어, 저는 일단 경영자나 관리자, 시장 전문가의 입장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구축하는 기술자의 입장에서 에이아이를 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현재 모습을 소개드리고 그 산업 적용 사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최신 에이아이가 무엇까지 할 수 있는가를 소개를 하기 위해서 올 봄에 났던 기사를 들고 왔습니다. 한 구글 엔지니어가 자사에서 개발 중인 에이아이에 자아가 존재한다고 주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구글의 대화형 에이아이 모델 람다라고 하는 대화형 에이아이 모델을 어, 사내 테스트를 위해서 공개하고 테스트를 하던 중에 엔지니어가 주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대화 목록이 그 실제 그 엔지니어와 이 에이아이가 나눴다는 대화의 일부입니다. 보시면 녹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이 에이아이가 말한 내용인데요. 자, 이 에이아이는 레미제라블에서 팡틴이 상사에게 학대당하는 것이 불의의 테마다. 그리고 이것이 왜 불의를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레미제라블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테마가 뭐냐라고 하면 뭐 빵 훔쳤다고 오 년형은 너무하지 않나요? 뭐 정도일 텐데, 이 적어도 이 에이아이가 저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문학적 소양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최신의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독자적인 문학적 견해와 감상까지 가지고 있는가, 또 무슨 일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어, 질문에 대한 답으로 뭐 이런 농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투자 받을 때는 에이아이, 고용할 땐 머신러닝, 구현할 땐 logistic 회귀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자, 여기에서 현재 에이아이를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중심이 되는 기술은 머신러닝 기술이고, 그리고 이 머신러닝의 근간은 logistic 회귀, 즉 입력 신호가 들어왔을 때 출력 신호가 영에 가까운지 일에 가까운지를 판별하는 함수에 근간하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현재의 에이아이는 머신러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머신러닝은 논리로 따지면은 귀납적 추리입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그 데이터에 숨어있는 관계식 그리고 규칙을 찾아내는 기법을 총칭하는 것을 머신러닝이라고 하고요. 자, 그들 중에 기법 하나로 이 neural networks, 인공신경망이라고 하는 현 딥러닝의 근간이 된 기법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 딥러닝이 나오기까지 발전은 주로 연산 자원 그리고 저장 공간이 늘어나고 싸졌다는 데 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처음에 나왔을 때에는 다른 기법들과 뭐 고만고만한 성능을 보였던 기법이 대량의 데이터와 대규모의 연산 자원을 투입해서 학습을 했더니 아주 좋은 성능을 내기 시작했다. 상상 이상의 성능을 내기 시작한 것이 딥러닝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량의 데이터와 연산 자원을 투입해서 아주 좋은 성능을 냈다 해서 그 아주 좋은 성능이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바로 관계식 추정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정확한 관계식 추정이라는 것을 통해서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또는 의사결정을 자동화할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돌아가서 처음에 보셨던 그 레미제라블에 대해서 아주 놀라운 견해를 가지고 있던 그 모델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언어 생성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대형 언어 생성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최근 한 이 년간 가장 에이아이에서 주목을 받은 모델들입니다. 먼저 지피티 쓰리, 그리고 그를 뒤따르는 람다라고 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장 생성 모델들은 단순한 기본 원리에 대규모의 모델 사이즈, 그 모델의 대용량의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면 마치 사람이 말하는 것과 같은 문장을 생성할 수 있다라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 뭐 콜센터, 챗봇, 아니면 단순 대화를 통한 브레인스토밍 도구, 교육 등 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기대되고 있어서 뭐 일부 대형 아이티 회사들 아니면 대기업들에서 자체 모델을 개발 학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의 이미지 분류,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많이들 아시는 알파고, 그 현재의 이 지피티 쓰리에 이르기까지 십 년간 여러 분야의 모델들이 이 에이아이의 화제를 이끌어왔는데, 공통점은 모두 대규모의 모델 사이즈에 대용량의 데이터, 그리고 대규모의 연산 자원을 투입했다는 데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현재 에이아이 기술을 어, 이끌어가는 발전 동력이자, 어, 동시에 큰 도전 과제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에이아이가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해서, 즉 관계식의 추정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해내기 위해서는 크고 깨끗하고 다양한 값을 갖는 데이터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어, 그런데 사실 산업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품질을 판별하는 모델을 만들겠다고 일단 불량 종류별로 백만 개의 불량품을 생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라고는 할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부 단체나 공공기관들에서는 이 공공으로 사용할 수 있는 dataset을 수집하는 과제들도 많이 하고 있고, 뭐 기술적으로는 소수의 데이터만으로도, 의미 있는 데이터만으로도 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모델링 기법들, 아니면은 실전적으로는 데이터 부족을 데이터 증강이나 뭐 노이즈 첨가 등을 이용해서 완화할 수 있는 기법들이 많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에이아이는 관계식 추정입니다. 관계식을 추정한 다음 이 X가 주어졌을 때 Y를 예측하는 모델을 사용을 하는 것이죠. 사용에 있어서 산업의 활용에서 생각해낼 수 있는 아주 단순한 예로 지금 현재 피드백 대응으로 조정하고 있는 공정을 예측 대응으로 바꿈으로써 낭비를 줄이거나 품질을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관계식 추정과 그로 인한 예측 모델 구축은 뭐 설비, 공정, 품질, 마케팅, 고객 응대, 지원 관리, 개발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설비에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예지보전에 대해서 살펴보면 에이아이가 하는 일은 단순합니다. 이 설비가 지금 신호를 바탕으로 고장이 날 것 같다 아니다, 요것을 판단해주는 모델이겠죠. 자, 이 모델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가치를 이끌어냅니다. 이 설비가 고장이 나면 사고로 이어져서 매우 큰 피해를 발생을 시키니까 고장이 나기 전에 미리 감지해서 유지보수를 하겠다는 전략을 세울 수도 있을 것이고요. 자, 공정에서는 주문형 생산인 경우에 이 제품을 제작하기 위한 사이클 타임을 예측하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capacity 예측 또는 수요를 예측하고 생산 계획을 최적화하거나, 자, 또는 지능형 설비, 뭐 아무렇게나 놓여있는 공작물을 잘 알아서 집어서 테이블로 옮기는 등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을 겁니다. 품질에서는 많이들 아시는 품질 측정 자동화, 사진이나 아니면 열화상 등을 통해서 이게 품질이 정상인지 불량인지 판별해내거나, 자, 아니면 공정 변수와 품질 결과의 관계식을 추정해서 공정 변수를 sensing을 해서 자, 이게 품질이 불량일 것이다, 정상일 것이다 미리 예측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자, 마케팅 고객 응대 측면에서는 어, 역시 쇼핑몰이나 오티티에서 많이 사용하고 계실 이 개인화된 상품 추천, 자, 또는 콜센터에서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응답하, 응답해야 되는지 응대 가이드를 정답을 생성해 주거나 아니면 이 과정 자체를 챗봇을 통해서 자동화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분야별로 살펴보았으면 이제 기법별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사례의 대다수가 이 지도학습을 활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고장을 진단하거나 예측 기반으로 자원을 최적화하거나 아니면은 비전 품질 검사를 하거나, 자, 이런 것들이 모두 지도학습 기반으로 일어나는 일이죠. 자, 비지도학습은 지도학습과는 다르게 문제 정답으로 분리된 데이터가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많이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강화학습은 문제와 정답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최종 결과를, 그러니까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조합을 결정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차량이나 유에이비, 드론, 설비의 자율운전을 개발하는 데 현재 강화학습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는 굉장히 무거운 규모의 최적화 문제인 경우에는 뭐 최적화의 풀이 알고리즘이나 heuristic이 연산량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데 비해서 강화학습은 실시간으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에서 실시간 최적화에서도 뭐 접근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어, 개인으로서는 핸드폰에 있는 뭐 사진에서 카메라 앱에서의 얼굴 인식 기능 아니면은 음성인식 비서 등을 사용하고 있다면 개인의 삶에서는 아무런 고민이나 아니면 도입 과정 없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하고 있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기업에서는 그것보다는 좀 더 복잡한 상황에 놓여지게 되겠죠. 우리 자사만을 위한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수행해서 개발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미 만들어진 제품이나 라이브러리를 구매할 것인지가 먼저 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 기준은 우리만 보유한 또는 우리만 수집 가능한 데이터가 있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조건을 붙이자면 우리만 보유한 또는 수집 가능한 크고 깨끗하고 다양한 값을 가진 데이터가 있는가가 되겠습니다. 우리만 보유한 데이터가 있는가는 곧 현재의 에이아이에서는 회사의 정체성 그 자체를 나타낼 정도로 중요합니다. 이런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는, 즉 자사만이 보유한 데이터 기반으로 모델을 구축해서 가치를 내거나, 아니면 자사에서만 사용하고 있는 커스텀 설비에서 나오는 데이터, 아니면 자사의 제품에서 수집되는 데이터, 자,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개발 프로젝트로 자사만을 위한 에이아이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제품이나 라이브러리를 구매해야 하는 경우, 하는 게 더 나은 경우는 데이터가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에서도 갖고 있고 또는, 또는 일반적으로도 수집할 수 있는 경우겠죠. 자, 크라우드 소싱 등으로 뭐 수집 가능한 데이터 또는 대다수 기업들에서 일반적으로 활용 가능하거나 아니면 범용 설비에서 나오는 데이터, 자, 이런 데이터를 활용한 에이아이들은 뭐 제품이나 라이브러리를 구매하는 게 더 경제적일 것입니다. 뭐 음성인식, 안면인식, 문자, 문자인식, 협업용 로봇, 뭐 문서 번역, 챗봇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죠. 이 자사만을 위한 에이아이 구축 프로젝트를 하겠다고 하면, 자, 그 다음에는 자체 인력을 양성 또는 고용해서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것인가, 아니면은 에이아이 전문 업체에게 아웃소싱을 할 것인가의 결정 사항이 있을 겁니다. 뭐 통상, 어, 아주 특수한 경우, 뭐 대형 아이티 회사거나 아니면 에이아이가 굉장히 핵심적인 경쟁력을 담당하고 있어서 많은 자원을 쏟고 있거나, 자, 아니면 정책적으로 지금 당장 도움이 되지 않는 에이아이 기술 분야까지 연구팀을 운영하고 있거나, 자, 뭐 그런 경우에는 자체 인력만으로도 가능할 것이고요. 뭐 통상 에이아이 아웃소싱만으로 잘 돌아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 외의 대다수의 경우는 자체 인력도 구성하고 에이아이 전문 업체의 아웃소싱도 해야 될 필요성이 존재합니다. 자체 인력을 구성해야 되는 필요성은 뭐 한 단어로 도메인 날리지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어떤 가치를 주고 있는 상황인지에 대해서 뭐 저희가 구축했던 사례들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에이치백 냉난방 공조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의 에이치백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뭐 최대 사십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은 일부 설비가 노후화돼서 지금 효율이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열 전달에서 손실이 있거나 뭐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겠죠. 뭐 에이치백에서도 똑같이 얼마나 필요한지, 즉 온도를 이십오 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의 냉동 열량이 필요한지를 먼저 계산을 하고, 자, 이 열량을 공급하기 위해서 냉동기를 시간대별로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를 결정을 함으로써 이 에너지 최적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운영 에너지가 절감이 됐다. 그러니까 에이치백에 한해서죠. 절감이 됐다라고 사례를 갖고 있고요. 어, 요즘에 나온 이 상품 추천 사례에서는, 뭐 저희가 수행한 사례에서는 이 고객의 지난 쇼핑 기록을 하나의 문서로 보고, 그리고 추천해야 할 브랜드와 상품군을 하나의 단어로 봐서 문서 검색 알고리즘이죠. 이 문서가 이 단어와 얼마나 가까운지를 추정함으로써 어, 상품 추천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동시에 이제 이 고객이 한 번도 사지 않은, 즉 문서에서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단어와의 스코어까지 매길 수 있는 방법론을 제공을 함으로써 어, 마케팅 반응률이 최대 열 배 정도까지 상승을 하는 결과를 이뤄낸 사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사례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신호가 들어왔을 때 이게 공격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모델, 뭐 이게 가장 단순한 형태일 겁니다. 뭐 저희가 했던 사례에서는 이 공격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모델이 있는데 새로운 공격이 들어왔을 때 발견이 된 거죠. 새로운 공격이 탄생했을 때, 자, 이 공격을 분류 진단 모델에 포함을 하기 위해서는 공격 데이터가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새로 나온 공격이기 때문에 수집된 공격 데이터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아까 잠깐 소개드렸던 데이터 송-, 생성 기법이라고 하는 것을 활용해서 다수의 정상적인 요청 데이터와 소수의 공격 패턴 데이터가 있을 때, 자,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해당 서비스에 대한 해당 공격 형태의 데이터를 만들어서, 자, 이 데이터를 이 공격 판정 모델의 학습 데이터로 사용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